1월 18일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9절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례 요한의 경고입니다. 세례 요한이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선지자의 출현에 유대인들은 그를 주목했고 많은 사람이 그를 보러 찾아왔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알았기에 찾아온 무리들에게 자신의 사명대로 경고하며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을 찾아온 모든 사람이 참된 회개를 하는 자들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단지 세례 요한의 명성을 듣고 호기심에 찾아왔는데 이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입니다. 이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선민 사상을 앞세워 자기들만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는 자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들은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고 세례 요한의 가르침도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때 세례 요한은 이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 직격탄을 날리며 당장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자신을 의롭다고 여겼던 자들은 세례 요한의 직설적인 경고를 들으며 무척이나 놀라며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경고를 들었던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나 입으로는 회개하지만 삶으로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자기 상태에 대해 무지하며 진정으로 회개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도 그들처럼 회개에 둔감한 분들이 계십니까? 오래된 신앙 연수를 가질수록 그런 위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나 정도라면 괜찮다고 여기며 회개는 나와 별로 상관없다고 넘겨버리기도 합니다. 그럴수록 더욱 세례 요한의 경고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죄인됨을 깨닫고 긍휼을 구하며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바랍니다. 참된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아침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